다 추가해드릴까요? 멸치국수랑 트러플 같은 경우는 하나 추가하시면
페어링 안 할 거지?
페어링 안 하고 혹시.
내가 몇 년 전에 왔을 때만 해도 밍글스가 이 non-alcohol 메뉴가 좀 잘 몇 개 없었던 것 같아. 근데 지금은 좀 달라진 것 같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셰프님 성함도 강민구잖아. 너랑 연관이 깊어, 민구. 게다가 지금 마시는 술도 효.
그리고 이 나는 참 좋은 게 이 밑에 보면은 이렇게 밍글스의 파트너, 한국의 장 이런 관련된 사람들 적어놓은 게 참 좋은 것 같아.
커피 보고 좀 반가웠습니다. 커피 프리츠커스거든요.
아, 정말?
저희 첫 번째 코스로 맞이 음식 세 가지 준비해드렸고요. 아래쪽에 작은 접시 위에는 쑥과 잣으로 만든 이북식 인절미 준비했고요. 위쪽에는 차가운 아스파라거스 스프, 안쪽에 감자칩, 위쪽에는 성게 올려서 마무리했고요. 마지막으로 테이블 가운데 제철 과일인 망고 위로 한우하몽과 제피 오일 뿌려서 마무리했습니다. 드시는 순서는 인절미, 스프, 망고 순으로 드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얼굴 살짝 부었나?
막걸리.
아직 그 붓기 아직 안 빠졌어?
이렇게 감자칩이랑 아스파라거스가 있습니다.
어떻죠? 맛있지? 이걸로 기대감이 상승했습니다. 왜?
고수다.
어?
고수.
어머.
암살?
네, 방어 뱃살과 방어살인데 방어살 위에는 캐비어의 젓갈입니다. 그래서 캐비어에다가 마늘하고 고추를 버무려서 준비를 했습니다. 조개 먼저 드시고 펼쳐진 방어살로 캐비어를 감싸듯이 한 입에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방어로 캐비어를 감싸서 먹으라고 하셨습니다.
뭐였어? 컨셉이야? 어?
음,
씹을수록 단맛이 올라오지. 그 조개의 단맛.
왜? 고수 들어갔잖아.
셀이고요. 쪽에 있는 게 감태롤입니다. 감태 안쪽에 제주산 금태튀김 넣어서 마무리했고요. 다음은 한우 타르트입니다. 안쪽에 훈연한 장어, 고추장을 육회와 함께 버무려서 속을 채웠고요. 위쪽에 계란 노른자 파우더 뿌려서 마무리했습니다.
맛있겠잖아.
표정이 이번에 확신에 찬 그런.
이번에는 게살 샐러드 준비를 했습니다. 증편, 그 위에는 초당 옥수수로 만든 증편 같이 두 가지 같이 준비했습니다.
일단 소스 맛 한번 먹어볼게.
음. 그 약간 좀 성의 없는 리액션은 그 뭐예요? <laughs> 그냥
아니, 나 이런 거 잘 못하는 것 같아. 표현 이런 거. 밍글링 팟에 들어가는 재료들입니다. 이렇게 손수 다 보여주신 네.
저희 다음 코스는 밍글링 맛 준비해드렸고요. 앞쪽에 있는 재료들 사용해서 맑은 육수내서 만든 보양식입니다. 안쪽에 보시면 두 가지 만두와 해삼전 준비해드렸고요. 먼저 배추만두 안쪽에는 한우갈비살, 야채 넣어서 만들었고요. 생선과 쑥갓 이용해서 만든 생선만두, 그리고 해삼전은 새우살을 입혀서 구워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어때요? 어때요?
괜찮아요. 약간 그 생선에 비린 맛을 못 먹는 사람들한테는 약간 조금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다.
어, 비릿한 맛이 좀 많이 올라오긴 해.
제 볼따구.
코스의 생선 요리 pan fry한 제주산 병어구이입니다. 살로 만든 튀밥이고요. 소스는 말린 생선에 고프라기를 사용한 죽, 생선 위쪽으로 캐비어로 만든 어란, 죽순, 시금치 준비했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돼지 감자차,
맛있겠다.
깻잎과 쌀 이용해서 소스 준비하고요. 가운데에는 막걸리 비스크 소스입니다. 옆쪽엔 토마토 찹쌀 초밥 준비했는데요. 위쪽으로 벚꽃새우 튀겨서 올리고 깻잎 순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드실 때 잘 잘라서 비스크 소스 곁들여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와, 막걸리 비스크 소스래요. 제가 요즘 비스큐에 딱 꽂혀 있었거든요. 맛있겠다.
치킨 룰라드 준비합니다. 버섯 소세지와 닭을 채워서 닭껍질 익혀서 튀겨낸 요리입니다.
트러플 추가한 게 이만큼 나왔습니다.
왕 먹는구만.
이번엔 코스의 메인 준비했습니다. 참수에 구운 두 가지 부위의 항우고요. 왼쪽 안심, 오른쪽 등심, 등심 아래쪽에는 마전입니다. 오른쪽은 저희가 직접 만든 순대, 그 위쪽으로 복숭아 김치와 백김치 준비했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한 사판 이렇게 앞으로 한번 왔다 갔다 한번 해봐. <laughs> 약간 이거 썸네일 각인데? 이렇게 한번 해봐.
양으로 맞추시면 되고 곁들인 반찬 같이 드시면 되겠습니다. 생선 올려서 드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추가 메뉴 중에 나머지인 포입니다. 말린 전복을 꿀과 위스키를 발라서 한 번 더 조리한 전포, 그리고 왼쪽은 멸치하고 잣으로 정과를 만들고, 그리고 이걸 다 드시고 마지막 입가심으로 동결건조한 제주산 감귤 준비했습니다. 수분이 하나도 없이 바삭바삭한데 그 감귤의 상큼함은 남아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동결 감귤인데요. 아주 바삭바삭하다고 합니다.
드실 차 혹은 커피 같이 준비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는 총 3가지 있고요. 돼지 감자차, 홍차, 박하차 선택 가능하십니다. 어떻게 준비해드릴까요? 찹쌀 푸딩, 그 위로 찹쌀 아이스크림과 참기름 올려서 준비해드렸고요. 지금 뿌려드리는 게 셰프가 직접 만든 된장입니다.
드실 때는 섞지 않고 떠서 드시는 거 추천드려요.
금일 메인 디저트로 장트리오 준비했습니다. 아래쪽에는 된장 이용해서 만든 크림 브륄레 소스와 간장으로 졸여낸 피칸이 위치해 있고요. 그 위쪽엔 바닐라 아이스크림과 위스키 폼, 곡물 티밥과 함께 고추장 파우더를 뿌려 마무리했습니다. 드실 땐 맨 위에서 맨 아래까지 깊게 떠서 같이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목소리가 엄청 좋으시다.
있었는데 아니요, 없어요. 있었는데 없어요.
저 핑핑이 말로는 이것 때문에 미슐랭 받은 것 같다고. <laughs> 이거랑 옥수수 증편 때문에 미슐랭 받은 것 같다.
좌측편에는 저희가 마와 쌀 이용해서 만든 전통 과자인 주악을 겉표면에 바닐라 시럽을 집청해 준비했습니다. 우측에는 오미자 쌀강정, 위쪽에 대추 이용해서 만든 브레튼 쿠키 샌드를 함께 준비해드려 드실 땐 드시는 순서가 따로 있지 않아서 편안하게 저희 차 같이 곁들여서 즐겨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결제 같은 경우 저희는 자리에서 도와드리고 있어 필요하실 때 주변 직원 불러주시면 도와드립니다.
잘 먹었어. 정말 정말 고마워.
정말 잘 먹었습니다. 배가 아주 부릅니다. 아주 맛있게 너무 잘 먹었고 이곳은 화장실인데요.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죠? 요즘 이렇게 디퓨저 어딜 가면 디퓨저를 꼭 보는 타입입니다. 요즘 저는 약간 디퓨저에 꽂혀 있어서 어디 갈 때마다 화장실 안 가고 싶어도 화장실에 꼭 들려서 디퓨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뭐야? 뭐 토리는 뭐야? 뭐 키링 주렁주렁 뭐야?
립밤 이렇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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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귀엽다. 육수 티백이래요.
귀여워.
귀여워.
뺑그르, 뺑그르, 뺑그르. 아, 맛있게 잘 먹었나요?
먹어봐. 네, 배불러게.
기억에 남는 거 뭐죠?
증편이랑 초당 증편이랑
나도 증편. 나 초당 증편. 장트리오.
장트리오? 장트리오 맛있었고 초당 증편 맛있었고 비스큐 막걸리도 맛있었습니다. 그 초밥식으로 먹는.
와, 뒤에 공사판 배경 기가 막힌다. 감성 있네. 낭만 있는구만. 나는 밍글스를 되게 오래전에 왔었는데 거의 오픈 초창기 때 와서 조금 실망했고, 근데 두 번째 때 왔을 때 너무너무 감동을 했고, 그래서 그 뒤로는 와, 여기 정말 괜찮다 하고서 내가 여기 또 정말 오랜만에 온. 이제 그만 안녕 한번 해.